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후리아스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9536에 펫법, 이벤트 버프, 강태공의 영약의 이벤트 음식에 달콤 DNA 3개에다가 롱아이스티에 희공비 2에다가 격조 폭파식에 출석 드링크에 리치링 파편 버프까지 하고 HP가 1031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259억 9천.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멸망무기 노광 포업에다가 멸망정성 노광 투업에 오 종말 세트에다가 교단 탐욕 세트에 스로트참 노광 투업에 멀린 토템 풀강의 인형유물에 개조된 드라이고 플라메시게네요. 일단 이 무기는 임시용인데 오래 낄만하죠? 예, 여기서 바꿀 거면 최종용으로 바꿔. 그거 아니면 계속 끼고 있고, 정령석은 솔직히 원업 고수치랑 비슷하거나 원업 고수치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오래 낄만한 임시용이나 아니면 최종용 이런 거 아니면 바꾸지마. 그래도 일단 맞춰놨으니까 어정쩡하게 바꾸는 거보단 방금 말한 대로 바꾸는 게 훨씬 낫지. 방하고 볼까? 모자 임시용의 상의는 최종용이네. 하의 같은 경우에는 타협 받나 보네. 장갑 같은 경우에는 타협 본 것 같고, 신발은 임시용이네요. 모자랑 신발만 최종용으로 혹은 타협 보면서 최종용으로 할 만한 걸로 바꾸시면 되겠다. 그리고 상의랑 하의 요거 물결배기 띄우셔야 됩니다. 장갑 같은 경우는 귀신배기 띄우셔야 돼요. 각성 돌리라는 소리야. 이거보다 더 우선이라는 소리고요. 그리고 액세서리 볼까? 빈디 좋고 안경도 좋고 스타킹도 좋네요. 무공속성 뭐 3포 기준으로 하고 계시죠? 요짝 같은 경우에는 귀걸이만 타협 볼만 하겠다. 귀걸이 같은 경우는 관통력이라도 괜찮다라고 하면 무조건 타협 쪽이지. 타협 보려고 풀광까지 한 것 같은데? 그럼 됐어. 스로트 참은 직접 강화하시려고 이렇게 하신 건가? 근데 관통이 9퍼라 가지고 좀 생각해 보셔야 할 듯. 지금 그냥 이대로 쓸지 아니면 이거 5자까지 한 다음에 쓸지. 무공속성 20 기준 잡고 그거보다 아래거나 그거보다 위거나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패션. 길반 풀강에 아플참 1강에 탱크토템 풀강. 이거는 나중에 여유 될 때 할 거고, 그거 말고는 꾸준히 할 것만 남았는데 이거 크뎀부터 하세요. <laughs> 무공부터가 아니라 크뎀부터야. 그 다음에 특수. 손승원 10강에 페넌트 52강에 상급 길드 투어 12장 길디어나 피장 풀강했다가 잔상 6강 나치만 풀강 카드 알열쇠 5강 했다가 메노이티 목걸이 풀강 투업 안드레아 그본 1강 3업에 안샤라 스티커 2강 3업에 헤레벨트 풀강 3업에 레피카 브로치 노강 3업에 지원가? 데모닉 노강 3업에 무한 두 번째 네 번째 둘 다 노강에 둘 다 포 강인한 킹 8렙에 10강 했다가 도련매니 엔티배지네요. 엔티배지는 계속 더 캐자. 지배력이나 고뎀까지 있는 2업이나 3업짜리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엔티 잡기 쉽잖아.
그거 말고 요거 뭡니까? 이거 양카스로 바꿔주시고, 그거 말고는 강화할 수 있는 거 꽤나 보이거든요. 강화 좀 해주시고, 그리고 각성 박을 수 있는 거는 참처럼 각성 받고요. 그거 말고는 꾸준히 할 거나 아니면 여유될 때 할 만한 거 있잖아. 이런 것들 하시면 될 듯. 그거 말고는 손수건, 먼미래, 뭐 20강이나 30강 바꿀 거 생각해보는 게 있겠다. 그 다음에 gem, 천사gem 세트, 길드gem 세트, 조엘리리즈노, 조엘리리즈노, 아가쇼 랑몽gem이지. gem이 지금 13작이 진행 중이네요. 그거 말고는 슈퍼작으로 님 하고 싶은 거 좀 하시면 되는데 좀 한 느낌이네. 그니까 그거 말고는 이제 4번 gem 강화하시면 되겠다. 그니까 지금 보면요, gem 쪽은요 우선순위가 매우 낮아요. 지금 솔직히 안 건드려도 됩니다. 예. 특수 같은 경우에는 양카스 마땅한 거 못 샀다 하는데 계속 물량 보시면서 괜찮은 거 구하시면서 엔티배치 세팅과 특창 강화하시면 돼요. 직접 강화할 거 뽑게나 있잖아. 그리고 이것도 더 인천해주고 고뎀. 그거 말고는 결국 뭐겠습니까? 이쪽이야. 액세서리 교체나 방어구 교체나 무기 정령석 교체 이런 거. 지금 상황에서는 뭐 급할 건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급할 거 없고요. 그나마 돈 쓰는 거 최우선순위를 본다면 아무래도 방어구 관련된 거나 아니면 정령석 교체 이쪽이야. 이쪽 말고는 이제 님 마음대로 우선순위 잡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에다가 근력제 응대 하셨고 길드 좋은 것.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1314개 했다가 517개 했다가 15개. 돈 쓰는 타이틀 지금 안 해도 됩니다. 상태창에서 이런 거 우선으로 한 다음에 이어서 건드려주면 될 것 같아. 나중을 보라는 거야. 그리고 노가다성 이거 해주고 있지? 해주고 있으면 되는데 그거 말고는 나머지는 여유로울 때마다 하시고, 아이템 도감 몬스터 도감도 심심할 때마다 하시고, 그 다음에 업적. 업적 심심할 때 좀 해봐. 쉬운 것들 꽤나 보이잖아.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 관련해가지고 하다 보면 24랭크까지 쉬울 거예요. 요즘 25랭크도 할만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평판. 평판은 지금 요거 어드벤처로 날먹하고 계시죠? 하고 있겠지? 하고 있으면 됐어. 그 다음에 루너드 1tier가 하나, 둘, 셋, 넷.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2개 했다가 나머지 딜에 도움 되는 거. 임시용이긴 한데 오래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엘팩이 더블이네. 돈벌이 좋겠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먼 미래에 돈 쓸 거 많이 쓰고 한 400억, 500억 모으고 돌리면 되겠다. 그 다음 별자리 사자자리 처자리 하고 있지. 그 다음에가 쌍둥이고 그 다음에 황소 개자리입니다. 네, 일단 요거부터 끝내고 요거 해. 그 다음에가 행운 쪽 쭉 밀고 이제 퍼센트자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물. 이거 성물 성장 잘했네. 한쪽물 방식으로 지금 하고 계신가 보네요. 나쁘지 않아. 근데 전용석을 돌려야겠다. 여거 크렘 더 올려줘요. 17%는 좀 애매해. 여우구슬은 그나마 쏘쏘해. 타바슴도 쏘쏘하고 글레이프니를 더 올리자. 방망이보다 떨어지네. 그거 말고는 이런 거는 괜찮네. 일단은 방망이 글레이프니르 위주로 좀 더 좋은 걸로 바꾸시면서 그 이후에나 전용석 쪽 말고 공용석 쪽 건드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메가리 없는 것들 좀 있잖아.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있고, 초월 스텝 보자. 초월 스텝 같은 경우는 크악은 필요해서 이렇게 하신 거겠지? 저항력은 똥입니다. 이거 찍지 마요. 찍어봤자 의미 1도 없어요. 그거 말고는 뭐 찍던 대로 찍으시면 됩니다. 당연하게도 추뎀이 아니라 고뎀부터 마스터하세요. 고뎀 쪽이 훨씬 좋아. 그 다음에 메모리얼 이리스는 세트 효과 S등급에 카즈노는 HP 쓰면 됐고, 무에는 금마 올스 위주로 해요. 체력 박는다면 좀 높게. 레비는 괜찮고, 세트 효과는 괜찮네요. 스킬 쪽, 얘는 발도만 보면 되지. 구신사냥 2렙 했다가 물결배기 3렙 했다가 폭풍참이 없네요. 아이씨! 스킬 레벨이 제일 중요하다. 특히나 제일 중요한 폭풍참 어디 갔어? 그리고 아무리 이런 거 있잖아요. 발도 스킬이 아니더라도 1렙은 에바다. 그냥 돌려버려. 참고로 이렇게 레벨 있는 상태에서 돌리다가 단풍슬기 더 높은 레벨 나올 수도 있다. 자, 이거 봐. 내가 2렙 떴다가 이변에 5렙 떴거든요. 자, 지금 2렙에서 5렙으로 바꿨을 때 폭풍참 데미지가 얼마나 올라간지 한번 보세요. 자, 일단 2렙 떴을 때 기준에서 361억이 뜨고 있죠. 자, 3렙이 오른 5렙입니다. 5렙 기준에서 424억이 떠요. 네, 엄청나지? 그거랑 비슷한 맥락으로 귀신사냥도요, 스킬 렙 차이 꽤나 큽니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4렙 이상으로 무조건 띄워주셔야 되고, 물결배기도 좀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4렙 이상 띄워주는 걸 많이 권장드려요. 그리고 세트 효과는 최대 데미지 10% 이상을 기준으로 잡아. 이런 거 돌리라는 소리야. 초월, 행운 돌려야지. <laughs> 높게 떠도 이거는 별로잖아. 체력은 그나마 인정이긴 해. 그리고 여기는 백 어택은 다른 걸 버리면서까지 올릴 필요 없다. 돌려버려. 그러면서 세트 효과는 여기는 최종 크뎀, 최종 최뎀 합쳐서 3% 이상으로, 여기는 딜에 더 도움되게 좀 해줘. 사이암은 각일만 띄우면 돼. 있으니까 됐고, 세트 효과는 나중에나 더 높게 해보자. 지금은 냅둬. 게레페는 지배력 기준 3%, 최소 최대 기준 40%가 좋긴 한데 일단은 냅둬요. 지금 당장은 기본 베이스 안 맞는 게 꽤나 보이고, 스킬 쪽, 구신사냥 이런 거 더 높여야 되잖아. 일단 이런 거에 집중하자. 아, 여기도 혹시 몰라 뜰 수도 있어. 내가 이상하게 검성께 잘 뜨거든. 그 다음에 소환수, 초신수 스킬 찍고 있네요. 초신수 위주로 하시려나봐. 검성 초신수 위주 좋지. 잘하고 있고. 그럴 거면 이거 마스터 하셔야죠. 이쪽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이거 마스터하시고 이거 찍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포인트는 왼쪽으로 보내. 그리고 베아트리체 같은 경우는 스킬 왜 끄고 다녀요? 키고 다녀. 이걸 왜 꺼? 얘도 좀 찍으셨네요. 누구에 집중할지 잘 정해놔. 특성은 오른쪽은 빵 나머지 왼쪽인데 이거는 개별론데? 나중에 초기화 하게 되면 이거 버려. 지금 초기화 안 해도 돼요. 초기화 필수 아니야. 그리고 얘 좀 쓸 거면 이거 배워야지. 이거 배우시고.
그리고 리치링 엘획은 못 참지? 왼쪽 물방 나머지 오른쪽에 유니아는 스킬 안 찍고 왼쪽 물방 나머지 오른쪽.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보겠습니다. 성광참 마스터해. 야, 그래도 각성하고 쓰는 건디 마스터는 해줘야지. 어차피 이즈가 포인트 넘쳐나잖아. 이거 쓸데없이 마스터할 바엔 이거 찍어요. 알겠지? 그리고 이거보다 이게 더 좋아. 왜 이걸 먼저 찍었냐? 이거는 좀 신박하네요. 어차피 이것도 마스터하게 돼 있어. 포인트 이런 곳에서 가져오게 될 거잖아. 그리고 단풍 쓸기는 또 왜 안 배워? 이거 스턴기로 나쁘지 않아. 이거 좀 배워주고. 포인트를 그래서 또 어디서 가져올 수 있냐? 크악 필요 없으면 크악 내려도 괜찮고, 그거 말고는 요거 쓰레기예요. 이거 떨구고, 요것도 3만 배워도 됩니다. 이거 떨구고. 어차피 포인트 넘쳐나가지고 이것저것 찍게 돼 있어. 포인트 넘쳐나가지고 이런 거 마스터해도 이것저것 더 찍게 돼 있다. 알아두고. 암튼 특성은 상태창 기준 관통이 98이잖아요. 이거 찍고 그대로인지 봐봐. 이거 찍고 그대로면 이거 찍어. 그거 말고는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아니 심지어 단풍슬기 배웠네 이 아저씨. 이거 배우고 왜 이걸 안 배워? 이거는 겁나 신박하네. 아, 그리고 요거 포인트 빼겠습니다. 이런 무의미한 투자는 하지마. 그리고 요거 쓰레기예요. 이거 배우지 말고. 성광참이랑 단풍슬기는 1레벨 안 찍는 게 좋아요. 요거 쓸데없는 포인트 투자고, 요것도 일단 빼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뺄게요. 이것도 빼고. 그리고 뭘 찍을 거냐? 여기 찍으려고요. 그리고 이거 별론데? 이거 빼버려. 뭐 여기에 넣을 거 없으면 차라리 그냥 두 개로 지내고 다녀요. 근데 뭐야 이거 있잖아. 이것도 넣을 만한 거 아니네? 이렇게 하면서 지내다가 최대렘 크뎀 40% 기준으로 잡고 그거 나오면 여기다 껴. 아무튼 3포인트 확보된 거는 지금 님 상태가요, 피통을 좀 올려주면 도움이 되는 그런 피통이라 가지고 이거 찍어두겠습니다. 여기서 더 찍고 싶으면 데미지 필요하면 이쪽 찍으면 괜찮고, 피통 안 괜찮으면 떨구고, 피통 괜찮으면 그대로 냅두고, 최종 최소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찍으면 나쁘지 않고, 토끼 그 물결배기 쓰면서 잘 터치 자신 있으면 이거 배워. 토끼 좀 터지면 괜찮거든. 그 이후에나 포인트 좀 모이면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방금처럼 무의미한 투자하지 말고 타겟 찍을 수 있을 때 넘어가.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여기는 나중에 여유될 때, 지금은 아직 시기가 아니야. 기간제는 GM 슈퍼파워, 회복, 세레스가우 장인이다, 소환수 매뉴얼 관통 명중, 경험 스킬, 뉴비 스타트, 뉴비? 72일? 28일차? 와우. <laughs> 암튼 나중에 여유될 때 길드코인 300개로 길드가오, 헌터의 사명 신렙이잖아. 헌터의 힘 따시고, 경매장 이벤트 때문에 그림자 검색하면 나오는 30일짜리 따면 그 스타일이다. 알아두고. 그 다음에 초이는 한쪽 물방 안 좋아. 골고루예요. 심지어 발디릭 진짜 좋은 애인데 왜 얘를 후순위로 잡냐? 골고루해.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자, 일단 첫 번째 경획은 필요할 때 껴. 필요할 때 끼는 거고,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죠. 빈자리에는 이제 이런 것 좀 끼워 두겠습니다. 여기서 더 바꿀 건 없고 더 좋은 걸로 바꿀 거면요, 이거 생각보다 별로입니다. A등급짜리 최대뎀, 크뎀 이런 거라도 나오면 바꿔버리고요. 엔간하면 여기서 이제 더 세팅한다면 최대렘, 크뎀, 무공속성, 퍼센트, 관통력은 한 마리까지만 이렇게 세팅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메인펫 봐야 되는데 얘는요, 그 정액 관련 메인펫이 딜 관련 뭐 이런 거 아니, 사냥 관련 이런 거 아닙니다. 사냥 관련으로 쓸 거면요, 탱킹 필요하면 펜돌이나 카일룸, 뭐야 인챈트 돼 있잖아. 그리고 이제 그 쿨감 더 올려가지고 주력기 위주로 쓸 거면 벨라. 뭐야 얘도 돼 있네? 아무튼 둘 중에 하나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그리고 애완동물을 더 산다면 빈펫들 관련해가지고 풀려서 저렴해지거나 가성비 좋은 애들 위주로 사시면 되겠다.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종폐하겠습니다. 님 같은 경우는 뭔 28일 만에 이렇게 만들었냐? 아니 이 캐릭 들어오자마자 정원 앞에 있길래 그 뭔가 했더니 아 28일차 유저가 4단계 파밍을 다니고 있구나. 아하. <laughs> 겁나 잘하고 있다. 걱정하지 말고. 그럼 제 기준 등급을 매겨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 S등급이에요. S등급이긴 하지만 님 좀만 더 손대면 등급 올라가긴 할 듯. 겁나 잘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면서 leveling 위주로 하면서 이것저것 천천히 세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